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실현 우리 HJ중공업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아카데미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9월 3일 수요일 오전 11시 32분을 지나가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 최신 뉴스 정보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18,000원이었었던 구간에서 여러분들 지금 채 한 달 정도 되지 않은 구간에서 24,000원까지 14.90% 지금 연일 상승을 하고 있죠. 저와 같이 타점 잘 준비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1차 구간 지금 만들어 나갔죠. 우선은 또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 2차, 3차 구간이 어느 라인에서 나오고 지금 15%까지 계속해서 치닫고 있어요. 매도 라인의 버튼도 분명히 나오고 있지만 여기를 신고가를 계속해서 기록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렇게 큰 움직임이 없이 지지와 저항 바닥권에서 머물렀었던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올라갔던 자리 여기부터라도 준비를 하셨으면 충분한 수익 저와 같이 1차 구간 만들어 마셨죠. 뒤늦게 정보를 알다 보니까 현재도 수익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목표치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예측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 타점을 못 잡고 계시죠. 이러한 타이밍 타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우리 HJ중공업 주주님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와 최신 뉴스 정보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력 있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3000 지수가 넘어가는 완벽한 시장의 흐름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9월 3일 수요일날 정확하게 오전 8시 30분 주식 아카데미입니다. 종목명 토바토 시스템에 관련된 부분 매수 타점 6,000원과 매수 7,250원에 안전하게 25% 익절하시고 추가 상승의 모멘텀이 남아있기 때문에 타점 3차까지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보험회사와 시스템 계약 체결이 완벽한 이 수주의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주고 있죠. 자, 차트를 한번 빠르게 살펴보실 텐데요. 현재 구간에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코스피가 3180선, 시장이 떨어지지 않고 박스권에 갇혀 있으면서 올라가기 위한 힘을, 에너지 응축을 국내 주식시장이 활성화가 되어 가고 있다는 거겠죠. 자, 토바토 시스템 정확하게 제가 안내드렸던 날짜와 내용적인 부분 9월 3일이 될 거고, 오늘 안내드렸던 25%의 수익, 오늘 같은 경우 거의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제가 꾸준하게 부분 익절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25% 익절하십시오라고 9월 3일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이러한 정보 자료가 바탕이 지금 여러분들이 사업하시고 직장 다니시고 매일매일 준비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주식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받아볼 수 있도록 종목명, 매수와 매도 타점, 상승의 추천 이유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단기 수익 추천주를 받고 계시고요. 중복 문자는 굳이 받고 계시는 분들은 안 보내주셔도 되고, 나도 내 상황, 비중, 내용, 평단이 남아있을 때 요즘 내 주변에 주식해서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하는데 이 종목을 선택하시기가 힘드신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010-8037-4900번 이렇게 매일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30분 전, 즉 8시 30분에 모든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지금이 그 기회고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고 결국은 매수와 매도의 버튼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선택하고 결정하고 누르시는 거예요. 엄선된 종목이고 신중하게 결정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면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꾸준하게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가는 방법도 현명하게 분산 투자를 통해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010-8037-4900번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미 많으신 분들이 함께 무료 정보로 꾸준하게 준비하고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모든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살펴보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HJ중공업에 대한 주가가 급등하는 이유가 거의 마스가 사업 정도로 많이들 알고 계세요. 이 조선 건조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지만 지금 주가 상승의 밑바탕은 바로 뭐죠? 주택사업이에요. 주택사업 수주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감과 투자심리 회복이 주가 상승을 이끄는 것으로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중장기 수주잔고 확대, 물론 공공주택 분야에서 입지 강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광교하고 교산의 민간참여 공용주택사업 건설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게 바로 우리 HJ중공업이에요. 기본적으로 마스가 사업도 있죠. 4거래일 동안 70%가 올라 HJ중공업 마스가 홍보. 이거는 여러분들 표면적인 투자 심리에 대한 바람을 불어넣는 자리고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시장이 된 게 없으니까 기대와 가치로 선반영이 된 거고, 실제로 우선 협상권 이런 게 바로 잠정이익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우리 HJ중공업이 올라가는 자리입니다. 이런 내용의 정보 아마 영상에서 많이 다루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시가총액이 1조 9천억, 2조를 정말 눈앞에 두고 있고, 한국IM이 오늘 자전거래를 시작을 했습니다. 2천만 주가 나오면서 14%. 무슨 얘기냐? 지금 여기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물량들, 외인, 기관, 개인 모든 물량을 받아가겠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 차익 실현을 했음에도 이렇게 불구하고 물량을 받아간다는 이유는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홀딩의 구간은 아니고 타이밍 타점을 잡으시는 구간이에요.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외인의 보유 비중이 많지가 지금 1.71%에서 3% 끌어올렸다가 차익 실현이 되고 다시금 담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체결 금액대 우리 HJ중공업 내용적인 부분을 정확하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죠. 여기 보시게 되면 5억 초과의 자금이에요. 지금 움직임에 대한 구간에 있어서 매도를 많이 하고 있지 않고 매수 매도를 반복하고 있는 통정거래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수 체결량이 높게 형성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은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제 타이밍 싸움, 타점 싸움이에요. 그래야 결국은 매수와 매도의 반복에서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핵심 호재가 뒷받침이 충분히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 HJ중공업을 물량을 담아놓으셨죠. 자, 그러면 이제 전략, 수급에 대한 움직임을 제가 매일매일 영상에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타이밍, 타점을 이제는 생각만으로 가지고 있으시면 안 돼요. 지금 HJ중공업의 우선 협상권, 광교 민간 사업에 대한 부분에 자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바로 세부 정보라는 겁니다. 3분기의 투자전략 보고서죠. 지금 이제 잠정이익 관련된 시그널들이 나올 거예요. 이 구간에서 지금 기대와 같이 그리고 마시가 사업까지 겹쳐서 호황을 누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이제 생각이 있으실 테고 이제 정보와 자료를 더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매수 매도 버튼을 누르시는 현명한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타점에 대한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한 장의 보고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얼마까지 올라갈 거고 뭐 때문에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움직이십시오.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두 장의 보고서를 우리 HJ중공업 주주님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 드릴 거니까 놓치지 않고 준비해 가셔야 됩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열어놨겠습니다. 010-8037-4900번 우리 HJ 이렇게 HJ 뭐 영어로 간략하게 H 뭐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아, 제 영상을 시청하셨고 지금 강남의 큰손들이 보는 증권사 3분기 투자전략 보고서와 분석가 출신, 자산운용사 출신 1등 주식 트레이더의 대응전략 리포트 두 장에 모두 다 발송해 드릴 테니까 한 5분 정도만 체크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HJ 중공업의 투자 가이드를 충분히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010-8037-4900번 HJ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많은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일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제가 촬영 시작과 동시에 15%, 지금 12.50%, 변동성이 주식 아카데미에서 벌써 570여 분 가까이 우리 HJ중공업 주주님들 9월 무료 소통방 실시간 정보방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께 이 무료 링크 빠르게 지금 발송해 드릴 테니까 영상을 이렇게 찾아보지 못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무슨 이유가 있는지 실시간 브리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열려있으니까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무료 텔레그램 소통방이죠. 모두 다 준비할 수 있도록 실시간 브리핑, 시황, 타점, 고객 추천 종목까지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길 바라면서 010-8037-4900번 참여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장 종합의 영향도 분명히 있어요. 지금 3170선, 오늘 3180선까지 올라왔다 조금 떨어졌는데 결국은 외인의 순매수가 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주도주의 섹터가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조선, 방산, 원전에 반도체 사업까지 지금 마스가 사업이 이끌어가고 HJ 현대중공업이 수주 내용으로 장정이익이 발생하고 반도체 1조 275억이라는 정부 지원 발표가 나왔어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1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